어, 헤드 맞았어요. 게임즈 선수, 게임즈 선수 위험합니다.
어, 이거 강하게 맞았어요.
여기 컷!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 매치
들어가자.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지금 몇 분이 계시냐? 열세 분. 첫 번째 매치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비행기 동선은 자, 리포브카에서 시작해서 프리모스크. 자, 이 비행기 동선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정말 거지 같은 비행기 동선이거든요. 하지만 민들레를 하면은 야스나야까지도 갈 수도 있고. 제가 거지 같다고 한 이유가 뭐냐? 여기 중간에 소스노브카 아일랜드 이 바다가 있기 때문에 파밍지가 이 아래쪽으로는 마땅치가 않아요. 자, 열세 분 첫 번째 매치에 치킨을 가져가실 분은 과연 누구일지 경기 시작합니다. 비행기가 지금 이제 리포브카에서 저기 보입니다. 비행기. 첫 번째 교전은 일단 이렇게 세 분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케이알 나이스트라이님 혼자서 페리 들어가십니다. 오! 총을 쏘고 계십니다. 리드 샷!
오,
어, 하지만 차를 타고 아, 안전하게 아파트로 들어가신. 자, 판처까지 쏘십니다. 하지만 맞을 리가 없죠. 아쉽습니다. 자, 아이엠 러너님은 지금 야스나야 뒤쪽으로 쭉 가고 계시고, 서클은 아, 소스노브카 아일랜드 밀베섬과 프리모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분 싸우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초반이니만큼 아주 열심히 파밍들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자, 이 두 분, 이 두 분 굉장히 가깝습니다. 지금 갓카와 홍대, 각하와 홍대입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어어어! 곧 있으면 차 소리가 들릴 건데요?
오, 오.
이제 곧 있으면 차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제 차 소리 들립니다. 차 소리 들립니다. 차 소리 들었어요. 차 소리 들었어요. 차 소리 들었어요. 오! 자, 라, 리디, 리드 샷을 가려보지만 일단은 주변을 뺑뺑 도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오, 뭐 한번 예, 과감하게 가시는 스타일이십니다, 지금.
과감하게 가신 스타일이시구만.
아, 타이어 터졌어요!
오,
큰일 났어요! 타이어 터졌어요! 큰일 났어요! 아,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으셔서 일단, 일단 한 턴 빼시는 모습. 일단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이벤트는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총 맞고 계십니다. 자, 드디어 첫 번째 딜이 들어갔습니다. 자, 피해량 이십삼 점 오이. 밀배 안으로 들어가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어? 설마 통곡을 하십니까?
어, 설마 다리를?
통곡의 다리를?
자, 이분 통다 하실 줄 아시는 분이네요. 차를 여기 위로 올려서 차를 살리는 모습. 오, 통곡의 다리가 생겨버렸습니다. 어, 잠깐만요!
교전을 하기보다는 안전하게 가겠다.
잠깐만요! 다리 지나갑니다! 다리 지나갑니다! 다리 지나갑니다! 어? 다리 지나갑니다! 다리 지나갑니다!
발견했나요?
발견했나요? 발견했나요? 어? 아, 아무래도 발견을 하시진 않은 것 같아요. 오, 차 한 대 더 들어옵니다. 차 한 대 더 들어옵니다. 차 한 대 더 들어옵니다. 차 들어와요, 지금. 저 끝에서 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겜중동님께서 일단 겜중동님은 어, 뮤트했어요? 어어어, 아이고, 비제이에이치님 성재님에게 다음 목표는 겜중동님이시거든요.
오!
자, 술탄을 계속 까고 있는 모습.
첫 피해자가 나왔어요, 지금.
첫 번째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오오오오오. 아, 지금 겜중동님이 여기 계단까지 올라왔어요. 자, 수류탄 쿠킹. 수류탄 쿠킹. 오, 딜 들어갔어요. 딜 들어갔어요. 오!
요!
<laughs> 야, 성재님! 저 승재님께서 현재 이 킬, 현재 일 등이십니다.
지금 유력한 일 등 후보거든요, 지금.
예, 유력한 일 등 후보입니다. 지금 굉장히 잘하세요, 지금. 아, 프로님은 여기 배를 타고 들어가실 생각을 하신 것 같거든요. 프로님은 배를 타고 들어가시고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통곡을 당할 바에는
예, 하지만 이 배는 이제 노보로 가기 때문에 코카큐님 다리 지나갑니다. 다리 지나갑니다.
십 번 선수 과연 이번에도 잡을 것인가?
승재 선수? 아, 오, 하지만 한 대는 맞췄어요.
오, 많이 깠어요?
자, 엠피파이브라서 조금 리드 샷이 어렵긴 합니다. 차량 리드 샷이. 아이엠 러너님 지금 이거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 제가 봤을 때 글라이더 찾으시는 것 같거든요. 글라이더를 찾으시는 것 같아요. 데이님 차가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보내는 모습입니다. 나이스 미남님. 데이님과 곧 만납니다. 어? 나이스 미남님. 아, 교전을 걸진 않고 그냥 쭉 빠지는 모습. 자, 현재 서클 안에서 그나마 좋은 자리인 마녀집을 선점하신 성승재님, 그리고 케이알 나이스트라이님. 어이구, 배 위에서 춤을 추면서, 이야, 예, 우승 세레머니를 미리 하시겠다.
네. 우승 세레모니를 미리 하겠다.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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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은 나의 것이다.
치킨은 나의 것이다.
이야. 자, 핑크 도너님. 어? 큰일 났어요. 차, 차가 빠졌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요 이거. 아이고, 차가 빠져버렸습니다. 대형사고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제말 맞죠? 글라이더 운행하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야,
글라이더. 서가님 차가 없으신가 봅니다. 일단 뚜벅이로 앞에 집까지 붙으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하지만 앞에 집에는 사람이 있거든요? 하지만 못 봤어요. 보지 못했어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빨리 봐야 돼요. 보지 않으면 이거 교전이 힘들어집니다. 잠깐, 사람 봤어요. 사람 봤어요. 서가님이 보셨어요. 서가님이 보셨습니다. 어, 잠깐만. 승재님? 지금 대희님이 자리를, 어어어어!
만났어요, 만났어요.
아이고, 유일한, 아, 유력한 우승 후보 승재님이, 아이고, 대희님 피킹 정말, 야, 피킹 진짜 깔끔했어요.
아, 유력한 우승 후보가.
근접 깡패 디비에스라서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으신 모습입니다. 아이엠 러너님은 지금 힐템? 힐템은 충분하거든요. 지금 무엇을 구하러 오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름통을 구하러 오셨을까요? 어어어! 미남님? 어, 타이어 터뜨렸어요, 타이어. 자, 계속해서 리드 샷을 해보려고 하지만 꾸 선수는 여기에, 아이고, 타이어가 깨져서 지금 조금 어려운 상태가 되었어요. 핑크도너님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왕바우십니다. 왕바우. 어, 교전이 일어났어요 지금. 프로선수, 어, 프로선수, 프로선수! 서가 선수 이제 위치 들켰습니다. 서가 선수, 아, 저기 아웃서클 아닙니까? 아이고, 서가 선수 탈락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자리가 너무 안 좋았고 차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현재 아홉 명 생존. 오오오오! 코카꾸 선수와 어, 어, 세, 세타마? 세타마, 어, 어, 코카꾸 선수? 오, 오, 어, 다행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나이스 미남님을 따라가는 프로님. 나이스 미남님 지금 큰일 났습니다. 어? 어, 나이스 미남님! 꾸 선수와 만납니까?
어, 이러면 골든 구도가 나오죠?
꾸 선수와 만납니까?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쭉 갑니다, 쭉 갑니다. 프로 선수 끝까지. 어, 프로 선수에게 샷이 들어. 어, 타이어 깼어요. 프로 선수 위험합니다. 프로 선수 위험합니다. 프로 선수 위험. 아이고, 프로 선수 탈락.
아이고.
자, 미남님은 지금 현재 마녀집을 경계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세타마님 불편한 동거 시작. 오, 아이엠 러너님 글라이더를 타고 현재 지금 in circle 하셨습니다. 자, 나이스 트라이님께서 지금 견제샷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어, 꾸! 꾸 선수 여기까지 붙었어요 지금.
선수 들어왔어요?
쓰레기통까지 붙었어요 지금. 내가 못 들어가더라도 너 하나만큼은 잡고 들어간다, 지금 이 마인드인 것 같거든요. 자, 이 두 분의 교전이 지금 나중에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 나이스 미남 선수, 어, 지금 몰래 돌았어.
다시 바뀌었죠?
아이고, 들켰어요. 들켰어요. 위치 들켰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신중한 샷이, 샷을 쐈어야 되는데 한 발을 쏴버려가지고 지금 어어어, 만납니다, 만납니다. 곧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오,
지금 현재 가장 유리한 것은 미남 선수. 미남 선수가 지금 현재 차가 있거든요. 자, 핑크 도넛 선수 최대한 확신이 있을 때 총을 쏘려고 합니다. 아, 지금, 지금 쏴야 되는데요. 지금 쏴야 되는데요. 지금, 지금! 핑크 도넛 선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이엠 러너 선수가 케이알 나이스 트라이 선수를 수류탄으로 잡아내면서 지금, 아, 러너 선수가 자리가 훨씬 좋아요.
일 대 일이거든요?
현재 일 대 이입니다.
둘 다 서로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아, 섬광탄 제대로 맞았어요. 자, 섬광탄 한 개, 한 개 더 들어갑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아이엠 러너 선수가 무기가 사이가라는 거죠. 오! 현재 블루 존 수류탄 뒤로 하나 뺍니다. 오, 하나 더 들어갔어요. 요, 더 뒤로 가야 됩니다.
오,
지금 in circle은 핑크도넛 선수가 차를 타고 in circle을 한다면은 괜찮은 상황이거든요.
잘 들어갔어요, 되게.
자, 아이엠 러너 선수 위로 쭉 뺍니다. 아, 지금 도넛 선수 몰라요. 지금 뺀 걸 모르고 있어요. 도넛 선수 뺀 줄 모릅니다. 차 타고 in circle 쳐야 됩니다. 차 타고 in circle 쳐야 됩니다. 차 타고, 아이고, 차를 안 타요.
뭐든지 모르거든요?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지만 러너 선수 발견! 어, 못 잡지 못했어요. 못 잡았어요.
사이가로 마무리를!
<clears throat> 사이가로, 사이가로!
이야,
아, 아이엠 러너님! 지금 유일하게 일 킬 이상을 하셨어요. 모든 분들이 일 킬, 유일하게 일 킬 이상 삼 킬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매치 아이엠 러너님의 승리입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일단 서버니 겹쳤습니다.
초반 경쟁이.
이거 초반 멸망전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아파트 두 명입니다. 오! 케이알, 아이고, 나이스 미남 선수 광탈. 아이고, 게임중독님에게 샷건 한 방으로 가셨습니다. 아, 케이알 나이스 트라이 선수. 낙하산 소리 들었죠? 낙하산 소리 들었죠? 큰일 났습니다. 아, 서관님 지금 서로 발견했기 때문에 경계를 하면서 지금 파밍을 하시는 모습. 아직까지는 초반에 미남님께서 탈락하신 것을 제외하면은 이벤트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어어어, 교전!
자, 교전 일어났어요.
교전이 났어요. 교전이 났어요. 펠릭스 선수, 펠릭스 선수? 이분 스트리머거든요.
되게 유리하거든요, 지금?
이분 스트리머거든요. 어!
야,
승재 선수가, 승재 선수가, 승재 선수가 옆을 쳤습니다.
킬딸 당해버렸어요.
어, 코카꾸 선수, 코카꾸 선수 따라갑니다. 코카꾸 선수 따라갑니다. 아, 벽을 박았어요. 하지만 너무 무리해서 따라가진 않습니다. 어, 지금 서가 선수와 프로 선수가 곧 만날 것 같은데요.
아, 쏘진 않습니다. 하이드합니다. 쏘진 않습니다.
자, 교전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아, 구일이일 선수 굉장히 현란한 무빙으로 이길 뻔했는데 정말 아깝게, 정말 아깝게 접습니다.
아이고.
자, 프로 선수가 승리입니다. 어어어! 세타마 선수?
야, 차량 컨트롤이 확실히 우승 후보답거든요.
어, 차 박은 거 봤어요. 차 박은 거 봤어요. 세톨 선수. 지부를 빠집니다. 우와, 피하는 무빙 죽여줍니다.
야, 확실히 보법이 다릅니다, 지금.
죽여줍니다.
지금 갖고 노는 것 같죠?
예, 갖고 놀고 있습니다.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세톨 선수, 와, 라이딩 샷.
야,
핑크도노 선수 라이딩 샷으로 이번, 이번 경기 끝납니다.
되게 깔끔했거든요, 방금.
정말 깔끔했어요. 하지만 세타마 선수, 세타마 선수 계속 세톨 선수를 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세타마 선수, 세톨 선수, 이 두 분이 너무 재밌어요. 남자들의 싸움. 자, 어떻게 될 것인가?
라이딩 샷으로?
자, 어디, 어느 자리인지 몰라요. 어느 자리인지 몰라요. 어, 어, 세톨!
어이구.
미쳤어요. 우와, 세톨 미쳤습니다. 샷건을 숨기고 있었어요. 샷건을 숨기고 있었어요. 샷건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어, 세톨 선수와 꾸 선수?
어, 박치기에서 속싸움이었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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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타이어 먼저 깨는 거. 타이어 먼저 깨는 모습. 타이어가 깨졌기 때문에 돌았어요. 타이어가 깨졌기 때문에 돌았어요. 세톨 선수! <laughs>
아이고.
와, 미쳤습니다.
이거 그냥 양악이거든요?
이거 그냥 양악입니다. 와, 세톨 선수 미쳤습니다. 자, 비제이에이치 선수와 서가 선수 곧 맞붙게 될 것 같습니다. 어어어, 서가 선수 비제이에이치 선수를 하이드한 상태에서 아주 아주 좋게, 아주 빠르게, 정말 현명하게 대처했습니다.
뒷방에서, 와. 아주 깔끔하게 자.
예, 아주 깔끔했습니다. 세톨 선수 지금 현재 일단 아웃 서클로 빠져서 재정비를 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샷건을 내려놓았죠. 그렇다는 건 세톨 선수가 지금 자신의 차 차량 트렁크 뒤에다가 판처 파우스트나 다른 무기를 넣어놨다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판처 파우스트.
아, 확실합니다.
솔로 매치에서는 판처 파우스트가 정말 좋거든요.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어차피 솔로는 한 명만 죽이면 돼요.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판처 파우스트. 자, 케이알 나이스트라이 선수도 이제 서클이 빠졌기 때문에 in circle을 바로 해주러 가는 모습. 어?
참고로 견제하면서 가나요?
창고를 견제하면서 갑니다. 교전이 일어났어요. 어, 이거 하려고 합니다. 케이알 나이스트라이 선수.
잡고.
나온 거 몰라요. 나온 거 몰라요. 창고 밖으로 나온 거 모릅니다.
어이구, 이상하게 보고 있어요. 확인했거든요?
아, 케이알 나이스트라이 선수 폭을 맞았어요.
아,
아, 케이알 나이스트라이 선수 아깝습니다. 폭을 먼저 맞았어요. 폭을 너무 잘 던졌어요, 성재 선수. 승재 선수 지금 여기까지 자리를 잡았고요. 세돌 선수 봤습니까? 아, 봤습니다. 세돌 선수 봤습니다. 근데 아, 보여요. 펠릭스 선수한테 보여요.
되게 재밌는 구도가 나왔거든요, 지금.
어어, 펠릭스 선수 차 들어갑니다. 차 들어갑니다. 뒤에서 승재 선수도 움직여요. 승재 선수도 움직여요. 세돌 선수 유력한 우승 후보. 유력한 우승 후보. 아, 세돌 선수, 아, 유력한 우승 후보 아깝습니다.
아이고.
너무 아까워요. 아, 세돌 선수. 세돌 선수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준 승재 선수 사 킬입니다. 전판에 아주 아쉽게 전판에 통곡까지 하면서, 예, 하지만 디비에스를 먹고 샤도바가 나면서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졌던 선수인데 지금 사 킬입니다.
그렇죠. 통곡에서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압도적이에요. 서가 선수 뭔가요? 서가 선수 지금 뒤에 붙었어요. 서로 알고 있습니다, 있는걸. 어, 교전 일어납니다. 시작됩니다. 시작됩니다. 우와!
오, 금살!
<laughs> 끔살 당했어요. 끔살 당했어요. 어? 서가, 서가 선수와 펠릭스 선수?
지금,
보급에, 보급에 살짝 욕심을 내보는 서가 선수인데요. 지금 성재 선수 바로 들이박습니다. 성재 선수 바로 들이박습니다.
드리블, 드리블.
와, 씨.
야,
몇 킬이야? 육 킬입니다, 승재 선수. 와, 승재 선수 미쳤어요.
소리도 못 내고 죽었거든요?
예, 소리도 못 내고 죽었어요. 찍소리도. 아, 하지만 펠릭스 선수 위치를 몰라요.
위치
위치 몰라요. 위치 몰라요. 펠릭스 선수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춤을 추는 세레모니까지.
오, 도발.
야, 도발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 도발을, 도발을 봤을지 못 봤습니다.
못 봤어요.
헛도발, 헛도발.
<laughs>
자, 요아소비까지. 나레모 나떼 두다 나데데꾸. 지금, 아, 지금 승재 선수.
펠릭스 선수 비웃기라도 하신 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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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재 선수 봤나요?
어, 과연?
봤나요? 봤습니다, 봤습니다, 봤습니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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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오! 공중에서 화염병 맞췄어요. 펠릭스 선수.
이야.
공중에서 화염병 맞췄습니다. 오, 완벽해요. 완벽해요.
그대로 들어왔죠?
수류탄 완벽해요. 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펠릭스. <laughs> 펠릭스 선수 깜짝 놀랐어요.
도발하다가 놀랬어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승재 선수 지금 그로자의 엠케이 십사. 와, 그리고 게다가 삼삼입니다. 방어구까지 삼삼이에요. 지금 승재 선수가 치킨 먹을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심지어 승재 선수는 차까지 두 대가 있고요. 펠릭스 선수는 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승재 선수는 차를 타고 들어가는 모습. 펠릭스 선수는 아, 차가 없네요.
아, 차가 없어요.
펠릭스 선수 차가 없습니다. 승재 선수 카페로 붙습니다. 어, 펠릭스 선수, 승재 선수 둘, 둘이, 어, 옥상 탔습니다.
둘 붙었어요?
옥상 탔어요. 이거 모릅니다. 이거 몰라요. 아, 승재 선수 옥상 탄 거 알아요. 사운드 들었어요.
아, 맞지 않았습니다. 섬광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바로 풀렸고요. 약하게 먹었습니다.
과연 수류탄으로?
오, 계속 투척 무기로 견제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투척이 없는 것 같죠, 이제?
자, 한번 보겠습니다. 투척이 뭐 몇 개가 있는지. 아, 이제 공격 투척은 이제 없고요. 연막탄 열두 개. 아, 연막탄 열두 개. 어, 샷건으로 바꿨어요, 승재 선수도. 오, 승재 선수. 어, 지금 스턴 건을 들었어요. 스턴 건을 펠릭스 선수.
그냥 쇼맨십이죠, 살짝.
야, 예, 맞습니다. 지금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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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미쳤습니다. 역시 스트리머 아니랄까봐. 어, 펠릭스 선수 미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매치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매치 시작됐고요. 자, 이번 비행기 동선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리포브카에서 강남으로 끝나는 비행기 동선이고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내려?
오, 많이 내렸어요, 되게?
이번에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아, 겜중독 선수, 겜중독 선수. 어, 겜중독 선수 지금 차 얻었어요. 어, 붙나요? 붙습니다. 이거 붙습니다. 붙었습니다. 겜중독 선수. 맞습니다. 사운드 들었을 겁니다. 어? 못 들었나요? 계속 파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 자, 조금씩 붙는 겜중독 선수. 들었어요! 들었어요! 봤습니다.
들었어요.
들었습니다. 자, 섬광탄. 아, 섬광탄을 잘못 던진 것 같아요. 잘못 던진 게 맞나요? 아니면은 제대로 던진 건가요? 비제이에이치 선수 도망갑니다.
아, 도망가는 모습.
현명합니다. 현명한 거예요. 치킨 먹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맞거든요.
불리하죠?
오오오오, 싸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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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웁니다.
다 빠진 게 아니었어요?
빠진 게 아니었습니다. 자리 잡은 거였어요. 어, 이러면 차 타이어, 어, 맞, 맞겠는데요? 맞겠는데요? 아, 다행히 안 맞았어요. 어, 차 타이어를 살리는 모습.
오, 도발까지.
도발까지 해줍니다.
클락션 도발.
야, 국뽕비트 게임 중독 선수.
국뽕비트 도발.
야, 비제이에이치 선수도 역시 한국인들.
어, 그걸 또 응해주는
야, 야, 낭만 넘칩니다. 낭만 넘쳐요.
펀치 매치 가나요?
펀치, 펀치? 펀치 매치 갑니까? 펀치 가나요, 펀치?
서로가 서로를 못 믿고 있어요, 지금.
예, 서로 서로를 못 믿고 있어요. 자, 이거는 국뽕 비트를 주고 받았기 때문에 한국인이라면 중간에 총을 들면 이거 절대 안 됩니다. 겜중독 선수 뛰어옵니다. 겜중독 선수, 어, 잠깐만요. 겜중독 선수 지금 무기 버린 것 같거든요? 무기를 버렸네요. 주먹전 갑니다. 주먹전 갑니다. 주먹전 갑니다. 주먹전 갑니까? 주먹전 갑니까? 자, 풀도핑을 하고 이제 주먹전을 하려고 하는 모습. 어, 그렇지, 그렇지. 서로 도핑을 하고 합의하에 주먹전 들어갑니다. 주먹전 들어갑니다.
아, 되게
자, 누가 먼저 선빵을 때릴 것인가? 들어갑니다. 시작합니다.
시작됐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겜증 선수, 겜증 선수 개 호도를 맞고 있어요. 겁나 호도를 맞고 있어요. 어, 하지만 비제이에이치 선수도 한 대 맞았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게임중독 선수. 어, 헤드 맞았어요. 게임중독 선수, 게임중독 선수 위험합니다.
어, 이거 크게 봤어요.
아, 비제이에이치 선수.
아이고.
야, 역시 남자들의 싸움, 남자들의 싸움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어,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서가 선수, 저, 어, 죽겠어요, 죽겠어요. 서가 선수 죽겠어요. 아, 하지만, 하지만 총알이 딱 떨어지면서, 아, 서가 선수 살아남습니다.
살아가는 모습.
오오오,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씨브이에이치알 선수 해우소를 끼고 구일이일 선수와 싸웠지만은 절벽의 해우소의 승자는 구일이일 선수였어요. 지금 서가 선수와 지금 승재 선수가 지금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이거든요. 승재 선수. 아, 이거 수류탄을, 아이고, 승재 선수. 야, 침착합니다. 침착해요. 진짜 침착합니다.
되게 좋.
붙었습니다. 붙었습니다. 오, 데이 선수 프로 선수를 탈락시켰습니다. 야, 데이 선수 잘 쏩니다. 어, 데이 선수와 비제이에이치 선수 맞붙습니다. 세돌 선수가 본계 비제이에이치 선수거든요. 세돌 선수 합류하러 들어옵니다. 옆으로 돌린 거 몰라요. 옆으로 돌린 거 몰라요.
그러니까 두 분이거든요.
봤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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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돌 선수 붙는 거 보고 데이 선수 빠집니다. 와, 세돌 선수 피구공을 먹어놨었네요. 세돌 선수. 세돌 선수가 비제이에이치 선수를 탈락시키면서, 네, 한 명이 더 있다는 거 무조건 압니다. 교전 중이었기 때문에. 어, 차 뒤집힙니까? 차 뒤, 아, 차 뒤집혔어요!
아, 위거든요.
차 뒤집혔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승재 선수와 구일일 선수. 일기토, 일기토, 일기토! 야, 승재 선수 한 턴 빠졌다가 다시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어버리는 그런 플레이.
아, 아까부터 되게 침착하거든요.
맞습니다. 자, 일단 세타마 선수 지금 in circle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선수 지금 in circle까지 왔어요, 결국에는. 하지만 들어가는 길에 승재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승재 선수가 바로 따라 잡기에는 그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지금 탄약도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 십이 집의 위쪽을 먹었습니다. 어어어어, 아, 다행히 살아남았습니다. 승재 선수가 견제샷을 넣었지만, 어? 세돌 선수, 승재 선수의 총소리를 들었어요. 차 봤어요. 차 봤어요. 무리해서 너무 가까이 붙지 않습니다. 가까이 붙으면 수류탄을 맞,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웰컴 수류탄.
핑크도도 선수 걸어서 십육 집 위까지 붙는 모습이고요. 세타마 선수와 만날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데이 선수도 이제 따개비에서 나올 타이밍이 됐습니다. 하지만 정면에 보이는 저 빨간 집, 빨간 집에 세타마 선수가 있기 때문에 in circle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세톨님과 도너님, 승재님 지금 사각이 생길 겁니다. 사각. 세톨 선수 어, in circle 됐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In circle이 되긴 하네요. 세톨 선수. 야, 세톨 선수 엄청난 폭 한 방에 가버렸습니다.
우와.
승재 선수.
깔끔한 포기였죠, 방금?
맞습니다. 와, 승재 선수 매판마다 정말 멋있는 플레이를 보여주지만 아, 정말 아쉽게도 치킨을 가져가지 못합니다. 총은 너무너무 잘 쏘거든요, 승재 선수.
하필 만나도.
어, 세타마 선수 세톨 선수를 향해 지금 견제샷을 놓고 있습니다. 도노 선수 바로 앞집에 세타마 선수 옆에 못 봤습니다. 옆에 못 봤어요. 옆에 못 봤어요.
들켰죠?
집 안에 있는 거 모릅니까? 들었어요? 들었어요? 아, 들었는데 들었는데 늦었어요.
아이고, 늦었어요.
세타마 선수 연막 갑니다. 자, 이건 아무래도 연막전이 될 것 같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오, 세톨 선수 수류탄으로 데이 선수 잡았습니다. 세톨 선수 대 데이 선수. 보급이 여기까지 왔어요. 현재 세톨 선수 공격 투척이 어 굉장히 많습니다. 세톨 선수. 그에 비해 세타마 선수는 수류탄 세 개, 화염병 한 개. 세톨 선수 차 타고 거리낌 없이 바로 푸시합니다. 오오오, 차 터졌어요. 차 터졌어요? 오, 세타마 선수 이거를, 야, 세타마 선수 이번 매치 끝났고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매치 우승자 아이엠 러너님 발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있는데 마지막에 부스스 살짝 삑사리가 났잖아요.
네네.
그때 살짝 어떤 심정이셨는지.
아, 피씨방에서 하다 보니까 장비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아, 피씨방에서 하셨구나. 치킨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펠릭스님, 아, 두 번째 매치 맞았어요! 맞았어요! 미쳤던데요, 펠릭스님?
아, 그럼요.
야, 역시 스트리머라 그런가 이거 스테이저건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는 모습
봐달라고 춤추는데 안 봐주더라고요.
좀 축하드리고 나중에 개인 디엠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펠릭스님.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이제 치킨 주는 대회는 이제 여기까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